감사합니다. 애기씨 구해주셔서.
고마울 것 없다. 어차피 나를 위해 한 일이니. 엄밀히 말하면 내가 구한 건 그 여인의 죽은 지압이었다. 부인이 그리 죽은 걸 알면 오래도록 구천을 떠돌 터이니. 그리고 오래도록 후회할 나약한 사내를 위해서 한 일이다.
언젠가 널 만나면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온 세상이 무너지진 않았는지 미련하게 남아있는 미련이 지독하게 싫어. 울었었는지 슬펐었는지 괜찮은 건지 버릇이 되면 무뎌질 거라는 마음과 다 식은 슬픔에 오늘도 난 그리운 널 떠올린다.
송구합니다. 나리께서 너무 슬퍼 보이셔서.
위로였느냐?
제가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? 나리 슬픔이랑 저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게.
상관 있다. 너 때문에 나는 내내 꿈속이거든. 아주 오래 기다린 악몽.
이 또한 슬퍼 보이십니다.
하면 이번엔 어떤 위로를 해줄 테냐?
국밥 사드릴까요?
갑자기?
이 속이 든든해야 맴도 뜨끈해지는 법이구만요. 꽤 괜찮은디.
나리, 시간이 늦었으니 이제 그만 돌아가셔.
그래, 사줘. 국밥.